탑에서 드라이버를 던져줬을 때 저는 진짜 진짜 효과가 좋았던 것 같아요. 왜냐면 반갑습니다. 독학골퍼입니다. 오늘 이거는 아마 아마추어의 판도라의 상자를 여는 두 번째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저번에 이제 손목을 돌려야 된다, 굉장히 센세이셔널한 영상이었어요. 왜냐면 오른손 쓰지 말라는 얘기를 주구장창 들었었고 오른손 안 쓰는 연습, 돌리지 않는 연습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제가 예전에 로테이션 무조건 해줘야 된다, 손목을 써줘야 된다, 하지만 우리 손목 쓰는 게 뭐 이렇게 쓴다, 뭐 이렇게 쓴다 이런 게 아니고 손목을 어떻게 써줘야 되는지는 제가 위에 링크를 달아드리겠습니다. 손목을 잘 써야 되는데 그거를 우리가 쓰는 방법을 모르기 때문에 못 쓰는 거지, 손목을 써줘야 되는 게 맞다. 근데 이제 앞선 영상을 보셨던 분들에 대한 속편이에요. 그러면 언제 써야 되냐? 이거 허석호 프로님께서 이제 프로는 프로다 우승하셨잖아요. 영상을 보니까 이거는 골프의 전부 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그 중에 하나가 등지고 쳐야 된다. 근데 제가 등지고 치려는 영상을 만들려는 게 아닙니다. 이 타이밍, 언제 손목을 돌려줘야 되고 로테이션 해줘야 되냐라는 부분을 그 영상에서 완벽한 힌트를 얻었어요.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릴게요. 프로님 뭐라 말씀하시냐면, 스윙 스피드가 100마일 정도 나오는 빠른 사람들은 많이 내려온 다음에 회전을 해줘야 된다. 이 회전이 뭐 골반 회전일 수도 있고 뭐 손 많이 쓰는 손 회전일 수도 있고 같이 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많이 내려온 상태에서 해야 된다. 왜냐면은 이게 빨리 내려오는 만큼 오른손도 빨리 돌 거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기다려주는 느낌으로 이까지 내려와서 돌아간다라는 말씀을 하셨고, 스윙 스피드가 90 이하, 80 이하의 느린 분들은 여기서 허벅지 밑에까지 내려오는 게 아니고 한 이 정도 내려올 때 풀어줘야 공이 맞는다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예전에 제가 스윙 스피드가 좀 더 덜 나갔을 때는 탑에서 풀어준다는 느낌 정도로 치니까 공이 진짜 잘 맞았고, 물론 지금도 그게 잘 맞긴 합니다. 하지만 좀 더 스윙 스피드를 내려면 이 휘두르는 속도가 빠르고 그 다음에 손도 좀 내려와 있는 상태에서 치는 게 비거리가 많이 난다. 그래서 보면 맥길로이, 타이거 우즈든 여기서 보면 거의 진짜 바닥까지 이렇게 내리는 연습을 하잖아요. 그 사람들은 스윙 스피드가 진짜 빠르기 때문에 리허설을 여기까지 내리고 여기서 이 각이 나오는 거예요. 우리는 여기서 내려서 오른손 돌리는 타이밍 못 잡으면 바로 땅을 때리겠죠. 그러니까 계속 뒷땅 나시는 분들은 풀어야 맞는 거지, 끌고 내려오는 거는 스윙 스피드가 느린 사람한테 적합한 스윙이 아니다 라는 게 허석호 프로님의 영상을 보고 내린 저의 결론이었어요. 그러니까 허석호 프로님이 영상에서 딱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스윙 스피드 빠른 사람은 많이 가지고 내려오고 스윙 스피드가 느린 사람은 좀 빨리 손목을 풀어야 된다. 그럼 그 말이 뭐냐면 스윙 스피드가 빠르지 않은 아마추어 같은 경우 손목을 탑에서 풀어줘야 된다는 말이 완전 틀린 말이 아닌 거예요. 뭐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어쨌든 손목을 풀어줘야 되는 거는 맞고, 풀어주는 타이밍이 내가 스윙이 느릴수록 좀 빨리 풀어줘야 된다. 그래 공이 잘 맞는다 라는 게 허석호 프로님의 결론이었습니다. 그래서 영상에서 하나 더 뭐라 말씀하셨냐면, 아이언은 아크를 크게 해서 끌고 내려가서 이렇게 칠 필요가 없다. 짧기 때문에 그렇게 할 필요 없다고 했거든요. 채가 길면 길수록 탑에서 내려오다 던져주는 스윙을 해야 된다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이언은 안 던져줘도 잘 맞는데 드라이버는 던져줘야 잘 맞는다. 그래서 제가 이때까지 쳤던 거를 돌려보면 제가 영상에서 탑에서 던지고 싱글 쳤다, 탑에서 던지고 라베 했다 이런 영상들이 있는데, 탑에서 드라이버를 던져줬을 때 저는 진짜 진짜 효과가 좋았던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트랙맨에서는 뭐 110마일도 치고 뭐 105마일 기본으로 치고 뭐 이렇지만 필드에서 사실 그 정도 파워를 낼 수가 없거든요. 그러면은 가정했을 때 한 97, 8마일로 필드에 친다고 봤을 때는 빨리 좀 풀어주는 느낌으로 치는 게 정타가 높아진다. 그러니까 결국 타이밍 싸움이라고 얘기를 하지만 언젠가 풀어주고 돌려줘야 된다는 거는 맞다는 부분이 제가 최근에 많이 느낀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공유를 드리고, 드라이버를 던지고 나서 느낀 거는 던져주면 아크가 커집니다. 끌고 내려와야지 생각하면은 왼손으로 잘 아크를 유지해주고 끌고 내려오면 다행인데, 끌고 내려와야지 해서 오른손으로 당기게 되면 공을 맞추기도 힘들 뿐더러 아크가 지금 이미 작아졌잖아요. 그래서 공을 가파르게 맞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제가 던지고 나서는 던지면 팔이 펴집니다. 펴진 상태에서 도니까 큰 아크로 공을 칠 수 있고 살살 쳐도 멀리 가고 방향성도 좋아진다. 그래서 저는 어디까지 지금 하려고 하냐면, 너무 바닥까지 내려와서 돌리려고 하니까 뒷땅도 나고 좀 타이밍이 안 맞아서 한 허리 정도까지만 내려오면 여기서부터는 그냥 오른손을 이렇게 로테이션을 돌려주려고 합니다. 지금 제가 치는 거를 상상하니까 팔이 이렇게 되지만 실제 오른손의 느낌은 그냥 이거예요. 요 그립 잡았을 때 요 두 번째 손가락이 약간 요렇게 창문을 왼쪽으로 닦아주는 이 힘을 쓰거든요. 이 힘을 쓰고 안 쓰고가 비거리의 차이가 나니까 꼭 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걸 하더라도 체중이 좀 가 있는 상태에서 하게 되면은 임팩트, 체중이 안 가 있는 상태에서 돌리면 다친다 라는 부분이 가장 포인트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진짜 많은 분들이 손목 돌림이 훅 난다, 체중 이동이 안 돼서 나는 거라고 김주형 프로님께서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체중 이동을 절대 잊지 마시고 한 다음에 돌리게 되면 생각했던 것만큼 훅이 안 난다. 훅이 나셨던 분들도 아마 훅이 안 나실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꼭 한번 해보십시오. 좁은 걸로 치면은 여기서 좁아져서 이렇게 치게 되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고 약간 던지듯이 치게 되면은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던졌을 때 확실히 공이 지금 보시다시피 잘 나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던져주고 풀어주고 돌려주는 부분에 대해서 너무 거부감을 가지신다기보다는 내가 몸에 힘이 좀 빠져서 체중 이동도 좀 되는 듯한 느낌 연습을 하신 다음에 그냥 마음껏 풀어서 돌려서 치시는 게 결국 좋다는 걸 제가 느꼈기 때문에 이렇게 열변을 토하는 거고, 제가 도움될 만한 영상을 밑에 달아드릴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보시면 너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저는 지금까지도 탑에서 던지고 싱글 쳤다라는 게 1년 반 전에 찍은 영상인데, 그 이후로도 이거 팔을 내리고 돌려준다 하더라도 항상 탑에서 던져주고 로테이션 시켜줘야 된다는 내용을 지금 잊지 않고 하려고 하거든요. 정말 많은 효과를 봤기 때문에 그 프로님들의 영상 그리고 제가 만든 영상을 좀 참고하시고 2024년에도 즐거운 골프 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독학골프였습니다.